하지만 경찰과 전문가들은 일단 공범이 없는
세상을 충격으로 몰아넣은 네 모녀 살해사건. 둔기에 맞아 머리가 깨지고 목이 졸려 숨진 채 발견된 네 모녀. 그리고 유력한 살해 용의자였던 전 야구스타 이호성의 자살. 충격은 혜진이와 예슬의 시신이 발견되면서 걷잡을 수 없이 커졌다. 최근 연이어 터진 실종, 성폭행, 그리고 살인 사건들. 대체 왜 이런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 희대의 살인마 유영철부터 혜진, 예슬양의 살해범 정모씨까지 이들의 끔찍한 살인 행위를 놓고 범죄 심리학자들은 사이코패스란 반사회적 인격장애를 원인으로 들고 있다. 그런데 이와는 조금 다른 의견이 있다. 바로 죽음의 기운, 살기 때문이라는 것.
여러 가지 사회적인 변화나 원인이 다양하겠지만은 그중에 무시할 수 없는 것이 그 배경에 살인 악령의 존재가 분명히 있다고 저는 느끼고 있고 실제로 또 만나서 얘기한 적도 있고요.
네 모녀 살해사건의 용의자 이호성의 시신이 발견된 한강. 현역 시절 잘나가는 4번 타자로 인기를 얻었고 은퇴 후에도 웨딩 사업을 하며 연타 홈런을 날리던 그는 대체 왜 네 모녀를 살해하는 끔찍한 일을 저지른 것일까? 취재진은 퇴마사 영매와 함께 이호성의 시신이 발견된 현장을 찾았다. 살인을 조장하는 악령의 기운 살기. 과연 이호성에게도 그런 악령의 기운이 있었을까?
할 말 있으면 해야지. 가만히 입 다물고 있으면 되겠어.
영매는 죽은 이호성과의 접신을 시도했다.
내 쑥감으로 안 쑥감으로 그 이상 했으면 됐으니 더 이상 이제 하지 마시오. 나를 이런 방송에서까지 다루다니.
그런데 갑자기 살기가 느껴진다는 법사.
거기 서 계신 데서부터 여기까지 한 5발자국 정도 하나. 거기가 살기가 있어요.
이곳에서 죽은 이호성의 영혼이 보인다는 그는 이호성의 몸속에 있었을지 모를 악령을 불러내기 시작했다.
내가 누군지 모른다고? 날 몰라? 난 이호성을 죽게 한 사람이야. 없어야 되니까. 하하하하하하. 왜 사람을 죽여야 되냐 이 말이야. 죽이라고 한다 해서 이겨야지. 이제 못하는 놈 그놈도 죽어야 돼.
이호성은 어디서 죽였어요?
왜? 궁금하나? 자네도 죽고 싶나?
이번 네 모녀 살해사건뿐 아니라 이호성의 자살까지 모두가 자신이 시킨 일이라고 말하는 악령. 범행을 저지른 것은 이호성이지만 그렇게 시킨 것은 모두 악령 자신이었다는 것이다.
이호성 씨한테 씌어있던 귀신이 본인이 어떤 악심을 품고 이렇게 했다기보다는 굉장히 치밀한 영혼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호성 씨는 하나의 꼭두각시예요.
법사의 얘기에 따르면 악령은 반드시 존재하고 그들의 조정으로 성폭행과 연쇄살인 같은 범죄들이 일어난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여자를 죽이는 취미를 가진 나쁜 악령이지. 그 여자를 죽이고 그리고 본인도 자살하게 하고 그렇게 사람을 죽이는 악령입니다. 이런 악령이 존재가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그 악령을 이기지 못했다는 걸 또 즐기고 있는 거예요. 사람한테 들어와서 충동질을 해요. 죽이라고. 그걸 이기지는 못하는 거예요. 분노심에서.
지난 2006년 서울의 한 하수구에서 알몸 상태로 발견된 여자의 사체. 취재진은 사전에 법사와 영매에게 사건의 내용을 얘기하지 않고 현장을 찾아가 봤다.
근데 과격하고 꽤 독특한 남자한테 당한 여자.
강간살해 저기서.
예, 그러니까 희롱당 지금 내가 표현을
저건 강간살해 당한 거예요. 여기요.
이곳에서 성폭행당한 후 살해된 여자의 영혼이 보인다는 법사와 영매.
여기. 지금도 낙엽에 덮여있지만은 여름에 풀이 많고 하니까 쑥 들어와 있고 여기 밑에 진창이라고요. 그 당시에. 지금 다 파내서 그런데 반쯤 묻혀가지고 이렇게.
약간 철없는 나이같이도 보이기도 하고 10대 후반에서 20대 중반 정도로 추정되는 모습으로 보여요. 모습 자체는.
처참한 모습으로 이곳을 떠돌고 있다는 여자 영혼. 대체 그녀는 누구일까? 그리고 누가 그녀를 죽였던 것일까? 그런데 피해 영혼과의 접신을 시도하던 영매가 갑자기 극도의 분노를 드러내기 시작했다.
머리채 붙잡고 끌고 와서 나 여기 엎어뜨리고 그다음 바로 눕히고 때렸다고 얘기했잖아. 그럼 목 졸랐다고 말했잖아. 분노가 넘쳐서 완전히 망하게 만들고 싶어요, 그 남자를.
선녀가 얘기하시는 거는 마지막에 한 놈 목을 졸라 죽인 범인 얘기고 그 전에 세 명이 더 있어요.
세 명의 공범이 더 있단 법사. 대체 누가 그녀를 이토록 처참하게 죽였던 것일까?
범인 현장은 저기지만 죽인 건 저기지만은 윤가는 여기서 벌어진 거예요. 여기서 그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걔네들이 전부 중국 동포들이야.
중국 동포.
예, 여기 없어.
한 놈만 여기 아직도 있어. 내가 보기엔 그 놈은 살인자야.
해당 경찰서의 사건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기로 했다.
수사 중에 있습니다. 그 범인의 것으로 보이는 그 DNA가 이렇게 발견됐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전국에 유사 사건, 뭐 이런 이제 뭐 이렇게 성범죄나 아니면 이런 살인 사건이나 비슷한 유사 사건, 그 피해자가 검거되거나 이런 거 있으면 우리 거하고 계속 공조해서 대조를 해요.
네. 네.
DNA.
그런데 놀라운 것은 경찰 확인 사실과 영매의 얘기가 상당 부분 일치한다는 것.
10대 후반에서 20대 중반 정도로 추정되는 모습으로 보여요. 나름대로 뭔가 준비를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던 중이었거든요. 머리채 붙잡고 끌고 와서 나 여기 엎어뜨리고 그다음 바로 눕히고 때렸다고 얘기했잖아. 그럼 목 졸랐다고 말했잖아.
죽음을 부르는 기운 살기, 그리고 살인을 조장하는 힘 악령. 수많은 죽음과 살인, 그 배후에 이 악령들이 있다 하더라도 용서받을 수 없는 이유. 그것은 악령을 이기지 못한, 그리고 분노를 해결하지 못한 나약함 때문이 아닐까.